안녕하세요. 장쌤 영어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벌써 책의 반권이 끝났습니다. 새로운 후반부 저와 함께 또 공부 시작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식스에서는요, 비동사의 의문문과 부정문을 다루고 있습니다. 챕터 파이브에서 비동사에 대해서 배우면서 이제 어떤 형태가 오는지, 또 뒤에는 명사, 형용사, 장소부사가 온다 이렇게 배웠는데요. 자, 그 비동사를 이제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는지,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는지 챕터 식스에서 다루실 거고요. 챕터 세븐은 there is, there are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목 한번 더 써볼게요. 자, 음, 제목을 유도부사라고 한번 써볼게요. 유도부사. 자, 유도해 주는 거예요. 네. 어, 뭘 유도해 주냐면 주어님이 나오십니다 라고 네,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there is a book. There is 있어요. 뭐가 있어요? A book, 책이 있어요. 이렇게. 네. There are, there are books. 이런 식으로. 네, 그런 이제 유도부사에서 나올 거예요. 유도부사라는 얘기는 주어님이 나오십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뒤에 주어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떤 걸 하게 될지 그것을 이제 부정문과 의문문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챕터 에잇 볼게요. 일반 동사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비동사 배웠지요? 네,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들은 다 일반 동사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이제 다른 동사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다음 단계에서 또 배우면 되는 거니까, 예를 들면 am, are, is가 비동사잖아요. 그것 빼고 어떤 게 있죠, 여러분? 자, 동사의 동은요. 네, 움직일 동입니다. 움직이는 동작들은 다 일반 동사, 일반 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먹다, eat, run, 달리다. 네, 이런 것들이 다 일반 동사입니다. 자, 그 일반 동사의 현재형은 어떻게 됐는지, 또 삼 인칭 단수형. 어, 삼 인칭 단수가 뭐였지요? 삼 인칭 단수가 뭐였죠? 우리 인칭 대명사 했을 때 삼 인칭 단수 했었죠. He, she, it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자, 그것에 이런 이제 주어가 he, she, it 이렇게 삼 인칭 단수가 나올 때 일반 동사는 그걸 맞춰서 형태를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바꾸는지 그건 또 거기 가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나인. 네, 일반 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 자, 비동사는 힘이 세가지고 바로 not을 갖다 붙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일반 동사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드는지 배우시게 될 거예요. 챕터 텐, 의문사라고 나와 있는데요. 의문문, 물어보는 말이죠. 의문이 있어. 어, 궁금해. 이런 거죠. 어, 그럴 때 쓰는 의문사들이 무엇이냐? 누구, who, 어디, where, 왜, why, 뭐 이런 것들. 네.
네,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전체적인 그림 아시겠습니까? 오늘은 Chapter six, Unit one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형 be동사의 부정문 이렇게 나와 있죠? 자, 현재형 be동사의 형태는 어떻게 돼 있었죠? M, R, S가 있었어요. 자, 이 am, are, is는 굉장히 힘이 센 동사입니다. 그래서 그냥 바, 바로 아니라는 뜻의 not을 갖다 붙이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am not, are not, is not, 끝! 다 있어요. 자, 그래서 보세요. 여기 어, 주격 인칭 대명사에 뭐가 있습니까? I. I는 be동사 am 쓰죠. You are, he is, she is, it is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we are, you are, they are 이렇게 쓰죠. 자, 이게 이렇게 나눠진 이유는 원래는 I는 일 인칭 단수고 we는 일 인칭 복수인데 지금 이렇게 묶어서 여기는 이제 단수형을 쓴 거예요. 그쵸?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복수끼리만 모여, 모아놓은 거예요. 여러, 여러 개의 뜻을 가지고 있는 거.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be동사에 맞춰서 지금 분류를 해놓은 겁니다. not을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be동사 힘이 세서 그냥 바로, 바로 뒤에다가 붙여준다고요. I am not, you are not, he's not, she's not, uh, it is not, we are not, you are not, they are not 이렇게. 자, 그런데 이 줄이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줄이냐면요. 줄이는 방법이 첫 번째, I, 어, I am은 그렇진, 이제 I am 이렇게 전반부를 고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줄이는 방법이에요. You are 앞에 부분을 이렇게 줄여주는 거예요. He is 이 앞에 부분, 이 앞에 부분을 줄여주는 방법인데 어떻게 줄이냐면요. 모음을 줄이는 거죠. 모음을 apostrophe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쓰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모음이 m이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이 apostrophe로 바뀝니다. 그래서 I'm not 이렇게 위에다 한번 제가 따로 적어볼게요. I am인데 이걸 apostrophe로 바꿔주고 합쳐준다고요. 그래서 I'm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not을 붙이는 거죠. I'm not 이렇게. 그래서 I'm not 이렇게 되는 거죠. You, you're not 이렇게. He's not. She's not. Is not 이렇게요.
되십니까? We도요. We are인데 A를 apostrophe를 바꿔주고 we are not, you are not, they are not 이렇게 써준다고요. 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이번에 두 번째 여기 이제 앞부분, 이 앞부분은 어떤 경우냐면요. 어, 여기를 줄여주는 거예요. 여기를 이번에는 여기 뒷부분을 줄여주는 거예요. 비동사를 중심으로 앞쪽을 줄여주냐 뒤쪽을 줄여주냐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you are not을 한번 줄여볼게요. You are not인데 뒷부분을 줄여준다 그랬죠? 여기 모음이 이거 이 부분을 줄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are 하고 n은 붙여줘요. 그 다음에 o는 없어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apostrophe로 바꿔주고 aren't 이렇게. 자, 그래서 you aren't. Is는 어떻게 줄이겠어요? Is not인데 n은, n은 붙이고 o가 없어지면서 t isn't. He isn't. She isn't. It isn't. We aren't. You aren't. They aren't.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죠. 어렵지 않죠? 잘하셨어요. 자, 그런데 어, 이게 중요합니다. 어, am 이제 뭐 규칙대로 하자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여서 amn't. 네, 이런 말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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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않는다고요. 쓰지 않아요. 네. I am not은 줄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밖에 안 돼요. I'm not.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네, I am tall. 그래서 not을 어떻게 붙인다? 바로 힘이 세니까 바로 붙여, 붙여준다. I am not tall. I am not tall. 이걸 줄일 때는 I'm not tall. I'm not tall. 이렇게 되겠죠? You are pretty. Not을 어떻게 붙인다? 바로 붙인다. You are not pretty. You aren't pretty. He's a prince. He's not a prince. He isn't a prince. These are my parents. These are not my parents. Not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These aren't my parents. Judy is a teacher. Judy is not a teacher. Judy isn't a teacher. 이렇게 되는 거죠. Am not은 줄일 수 없다라고 다시 한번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I'm으로만 줄여라. not을 이렇게 따로 쓰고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페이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에 부정문으로 바꿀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부정문 너무 쉽죠? 비동사 나오고 있지요? 그럼 힘이 세니까 바로 비동사에 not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시간 일 분 드릴게요. 시작! 네, 다 푸셨습니까? 여러분은 잠깐 멈췄다가 네, 잠깐 멈췄다가 어, 다시 재생을 시켜 주셔야 되는 거예요. 문제 푸시고요. 책 구매하시고요. 네. 아, 저, 네. 어, 그렇죠. 제가 이 출판사하고 뭐, 뭘 한, 뭘 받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정말로 어, 이 책에서 어, 연습할 수 있는 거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기 것으로 만들고 연습 기회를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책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문제를 풀어주고 있어요. 아니, 오십 퍼센트도 조금 안 되게 풀어, 푸는 경우가 많은데 나머지는 여러분이 계속 문제를 어, 스스로 다양한 문제를 풀면서 연습이 패턴 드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고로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출판사하고 연결을 해서 지금 피디에프 파일하고 교재 제공만 받았어요. 어떤 뭐 후원이나 다른 걸 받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 자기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푸셨지요? 같이 볼게요. 지금 비동사가 나오고 있어요. I am busy 이렇게 나와 있죠? not이 어디 온다고요? 어, 비동사 다음에 여기 오면 된다고요. I am not busy. 그 다음에 비동사가 여기 있잖아요. 비동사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 다음에 not 붙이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어, 그래서 it is not new. He is not lazy. We are not late. 우리 늦지 않았어요. 이런 얘기죠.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안 되겠어요. 오 번이요. 비동사 여기 있죠? 여기 있죠? is 있죠? is 있죠? are 있죠? 자, 비동사 him 쓰니까 그 다음에 not이 오면 되겠죠? 그래서 you are not kind. 넌 친절하지 않아. This is not big. She is not shy. 창피하지 않아요. 그녀는 부끄럽지 않아요. That is not old. 자, 그건, 어, 저건 뭐 낡지 않았어요. 이런 얘기죠. They are not happy. 어, 그들은 행복하지 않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마지막 십 번 어떻게 됩니까? 자, 비동사가 어디 있어요? are 여기 있죠? 여기다 붙이면 되겠죠? These are not expensive. 자, 이것들은 비싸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죠. 굉장히 쉬웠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은 다음 페이지 어디로 넘기시냐면요. 어, 네, 백이십오 쪽입니다. 자, 다음 문장을 be not, 그러니까 be란 얘기는 여기서 이제 비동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비동사 다음에 not을, not을 하는데 그 줄임말을 이용해서 부정문으로 다시 바꿔 쓰세요. 이렇게 나와 있죠. 어머, 세상에 너무 친절하다. I am not인 경우에는 I'm not으로 쓰세요. 왜, 왜, 왜? I amn't 이런 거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냥 이거 사실은 지뢰로 깔아놔야 되는데 너무 친절하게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고맙네요. 그쵸? 자, I am sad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이 부분은 amn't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I'm not sad 이렇게 됐죠. 자, 여러분 이분들입니다. 풀어보세요.
네, 다 푸셨습니까? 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비동사만 딱딱 확인하시면 거기다가 not을 붙여주면 되겠죠. 그 다음 줄여주는 거 하면 되겠죠. 자, 줄이는 방법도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선생님은 좀 뒷부분을 줄이는 게 더 네, 편해서 그렇게 해볼게요. It isn't windy. You aren't not인데 not, n을 붙여주고 apostrophe로 o를, o를 바꿔주고 t 붙이면 된 거죠. You aren't ugly. 너 못생기지 않았어. 이런 얘기죠. We are aren't hungry. 일단은 지금 이렇게 줄이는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That is my wallet. 자, 비동사 있고 비동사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not 붙이게, not 붙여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That is is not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apostrophe t. Uh, that isn't my wallet. 저건 내 지갑이 아니에요. 자, he isn't a movie star. 그는 영화배우가 아니에요. The room isn't warm. 그 방은 따뜻하지 않아요. 그 다음, she isn't in, in the, 네. 사실 여기 서수여서 the가 있어야 돼요. 예, 네. In the third grade. 네. In the third grade. 어, 그녀는 삼 학년이 아닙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he, she isn't in the third grade. 구 번이요. They are. 자, 비동사 있고 어, 비동사 어디 있어요? 아, 이건 and잖아요. 이건 and잖아요. 그쵸? 이게, 이게 비동사죠? 그러니까 not을 여기다 붙여줘야 되겠다. They are not인데, not인데 m 붙이고 apostrophe t. They aren't high school students. 선생님 점을 넘어가지고요. 그쵸? 네. 어, 그 다음 Kelly, 글씨를 너무 크게 쓰나 봐. Kelly and Amy가 주어죠. 그 다음에 aren't, aren't apostrophe T Americans.
이렇게. 어때요? 어렵지 않죠? be동사 힘이 세다고요. 그래서 힘이 세서 바로 그냥 not을 붙이면 된다고요. 그리고 줄이는 것들, 저 앞부분 고치는 방법, 아니 줄이는 방법, 축약하는 방법, 그 다음에 뒷부분 축약하는 방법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이런 건 없다고 그랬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나머지 문제 푸세요.